예, 로체 손님 오셔서 예, 가져가셨습니다. 예, 부탁하셨던 차량이고요. 예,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고 가셨고, 블루투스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제가 연결해 드리고 설명드리고 그렇게 가셨어요. K5 2015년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 이제 아드님이 예, 타기로 하셨는데, 아드님이 K5를 타느니 그러면 아유 아빠가 K5 타고 그래야지 그랬더니 K5가 옵션이 하나도 없는 거여 가지고 예, 이 차의 옵션이 훨씬 많더라고요. K5는 기본 옵션 차량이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차량 설명 싹 드리고, 보험도 제가 다이렉트로 동일증권으로 싹 묶어서 처리해 드리고, 예, 블랙박스 예, 장착하는 것까지 다 용품점에서 도와드리고, 예, 대금은 안 받았습니다. 예, 이따가 이제 오시면 집에 가시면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요, 그렇게 처리하기로 했으니까 예, 잘 타시고 안전하게 예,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신호받고 계시네요. 안녕하십시오. 구루마는 성실하게 차량을 매일 업로드합니다. 구독해 놓으시면 새로운 차량을 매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매장에 차가 많이 빠졌죠? 차가 빠진 이유가 차를 팔기도 했지만 차를 사올 수가 없어요. 무서워서. 왜? 가격이 호가는 있는데 거래는 잘 안 이루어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차를 쉽게 가져오기가 어렵습니다. 안 보고 가실 거죠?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 지금 이거 산타페 TM, 요거는 저희 직원 차인데 산타페 TM을 가져가라고 했는데 도무지 가져올 용기가 안 나서 못 가져와요. 호가가 있는데 거래가 안 이루어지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그 중고차 시장으로서는 시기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300, 400만 원대, 400, 500만 원대, 200, 300만 원대 이런 500만 원 이쪽 밑으로 있는 차들은 뭐 큰 영향을 안 받는데, 이제 몇 천만 원 하는 차들은 상당히 딜러들도 손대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이런 차들, 예를 들어 S 시리즈를 가져오려면 재고금융이나 이런 것들 돈 못 받으면 이거 한 대 가져오는데 막 6, 7천씩 들여가지고 7, 8천씩 들여가지고 묶여놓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고금융이랑 이용해야 되는데 재고금융 금리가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정말 차 뜰 용기가 너무 안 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했네요. 너무 겁을 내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고. 예. 매장에 지금 차가 없고요. 요 베라크루즈도 가격 조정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더 놔두면 이제 잘못하면 손해 날 것 같아서 카니발이랑 쏘렌토 R이랑 가격 조정해야 되는데, 쏘렌토 R은 아직 촬영도 못했네요. 요즘 매일 바빠요. 차 한 대 출고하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네요, 요즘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도 좋은 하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오늘도 유튜브로 로체 이노베이션 LPI 차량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